안녕하세요. 구원드라마 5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. 벌써 절반이 지났네요. 시간 빠르죠? 이 지난 네 번째 이야기에서 백성들의 울음소리를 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기로 하셨고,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노예로 생활하던 백성들을 도와주셨습니다. 결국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기적과 같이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돌아오는 길은 눈물 바다였습니다. 돌아오는 길, 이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감격의 눈물이 멈추지 않고 흘렀습니다. 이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 기간을 겪었기 때문에 나라를 잃은 슬픔, 또 잃었던 나라를 다시 찾았을 때 기쁨을 아는 민족입니다. 차이가 있다면 우리 민족은 우리 땅에서 다른 민족에게 지배를 받았지만 이 구원드라마 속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른 나라까지 끌려가서 지배를 받으며 포로 생활을 하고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. 기쁨은 배가 되었겠죠. 그러나 기쁜 마음, 기대하는 마음, 설레는 마음은 이 고향에 도착함과 동시에 무너져 내렸습니다. 그들의 눈에 들어온 고향의 모습은 기억 속에 남아있는 고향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. 온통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. 이 목숨처럼 중요하게 생각하던 성전은 파괴되었고 성벽이 무너져 내렸을 뿐만 아니라 도시 전체가 황폐해져 있었습니다. 전쟁에 패배한 도시, 또 그 땅을 지키며 살던 사람들이 모두 끌려갔으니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였지만 오랜만에 고향으로 돌아와 이 황폐해진 땅을 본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고 무너져 내린 성전처럼 자신들의 마음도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. 하지만 언제까지 앉아서 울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. 눈앞에 있는 현실은 암울하지만 반대로 이 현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기회였습니다. 결국 백성들은 다시 시작하는 이 새로운 꿈을 꾸며 무너진 성전과 도시를 세우기 시작합니다. 이때 무대 위로 한 명이 올라옵니다. 그의 이름은 에스라였습니다. 에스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올 때 그들을 인도해온 지도자였습니다. 무대 위로 올라온 이 에스라의 손에는 성경책이 들려 있었는데 그는 이 백성들 모두 불러 모아 갖고 있던 성경책을 읽어주었습니다. 지금으로 말하면 부흥회 혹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수련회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이죠. 백성들은 다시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눈물을 흘리며 엎드렸습니다.
까맣게 잊고 있었던 하나님과의 약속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. 에스라를 통해 말씀을 들을 때 지금까지 돌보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자신들이 얼마나 아프게 해드렸는지를 생각하게 되었고, 자신들은 하나님을 수도 없이 배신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기회를 주시고 다시 회복해 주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. 결국 말씀 앞에서 자신들이 갚을 수 없는 은혜를 받았음을, 또 하나님께서 지을 수 없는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깨닫게 되었고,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할 것이라 결단했습니다. 시간이 조금 더 흘러서 무대 위로 한 명이 더 올라오는데 그의 이름은 느헤미야였습니다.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의 보좌관 중에 한 명으로 일하고 있었는데 뒤늦게 고향으로 돌아오는 백성들의 그 총독으로 임명되어 함께 오게 되었습니다. 고향으로 돌아오게 된 느헤미야는 무너진 도시를 천천히 살피며 점검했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로 결단합니다. 느헤미야는 곧바로 사람들을 소집했는데 성벽은 그가 소집한 사람들과 함께 이 공사를 시작한 지 약 2달여 만에 모두 재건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구원 드라마 5번째 이야기는 새롭게 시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세우신 두 명의 지도자와 함께 이 지난 날을 돌아보며 회개한 백성들은 그들에게 허락된 새로운 출발을 감사히 여겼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기로 다짐하는 모습을 그리며 마무리됩니다. 여러분, 구원 드라마가 마지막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오늘 5번째 이야기로 이 구약 성경의 이야기는 모두 끝이 났고 내일부터는 신약 성경이 그리는 구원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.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. 안녕.